특히 만성 두드러기는 이 정도 심각도가 있다. 비교할 만한 다른 질환들이 좀 있을까요?
저희가 보통 아는 게 뭐 아토피라든지.
음.
환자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런데 교수님은 혹시 두드러기를 경험하거나 그러신 게 혹시 있어요?
네. 사실 제가 만성 두드러기로 어깨 위에 아기 귀신 같다. 사람을 정말 미치게 만드는 병이다.
어, 아기, 아기 계시군요. 아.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닥터 프렌즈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두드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두드러기 하면 간질간질하고 뭐 이렇게 나고 요 정도만 알고 있는데 사실 이걸로 인해서 되게 고통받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저희는 잘 모르잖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오늘 귀중한 분을 한번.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양산부산대학교 병원 피부과에서 근무하는 이정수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저도 뭐 음식 같은 거 먹으면은 한 번씩 얼굴에 이렇게 발가락 발가락 올라오거든요. 그럼 딱 알아요. 이게 좀 먹고 나서 한 몇 분 있다가 간지럽기 시작해서 거울을 보면은 두드러기처럼 나 있거든요. 근데 저는 다행히 한두 시간 이상 좀 지나면 가라앉는 편이어가지고 네, 그냥 물 마시고 그냥 세티리진 같은 거 안티히스타민 그냥 먹고 지나면 가라앉는데, 제 친구 중에는 올라온 두드러기가 몇 주 동안 너무 고생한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안 먹어도요?
근데 이런 두드러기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어떤 병인지 궁금해가지고요.
처음에 뭐 음식 같은 걸 드시고 잠깐 올라왔다가 항히스타민제를 드시고 가라앉는 이런 것들은 이제 주로 급성 두드러기에 해당을 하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만성 두드러기와 급성을 나누는 기간적 기준으로는 육 주를 기준으로 해서 두드러기가 오르락 내리락 육 주 이상 지속을 하는 경우에 저희가 만성 두드러기라고 합니다. 이 만성 두드러기 같은 경우에는 진단 기준에서는 육 주기는 하지만 실제 이제 유지되는 기간은 평균적으로 한 삼에서 오 년.
오, 삼에서 오 년이요?
네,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두드러기가 이제 유병 기간도 굉장히 길지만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도 있고요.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언제 이 두드러기가 다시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음. 아. 그럼 나왔다가 깔아앉는 것 같은데 또 올라오고 이렇게 육 주 이상 가고, 근데 실제로는 막 몇 년씩 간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저도 이게 나봐서 아는데 진짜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 진짜 간지럽거든요. 그러면 이게 얼마 정도 이런 두드러기가 좀 반복되면은 좀 빨리 병원을 가보는 게 좋아요?
사실은 이제 육 주를 기준으로 만성 두드러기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실제 병원에서 환자들이 그냥 약국에서 말씀하신 항히스타민제 같은 것을 사서 드시고 이게 가라앉으니까 조절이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자가로 조절을 하고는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게 좀 좋아진다 하다가 재발하고 재발하고를 무한 반복하면서 제때 치료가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고 굉장히 만성화가 진행이 돼서 환자들이 그제서야 병원에 한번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음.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부풀어 오르고 벌겋게 되기도 하지만 굉장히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하고, 그러면서 이제 수면장애, 잠을 못 자고 너무 가렵고, 네, 그런 것들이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리고요.
음. 그렇죠. 가려우면 잠 못 자죠. 음. 네네. 음.
생활을 하면서 가렵기 때문에 대인관계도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고 학업이든 직장에서든 일에 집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삶의 질에도 경제활동에도 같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음. 이게 혹시 교수님은 보시면은 보통은 어느 정도 크기 정도로 그럼 두드러기가 올라와요? 저는 얼굴에는 굉장히 조그만하게 올라오거든요. 해봤자 한 일 센티미터 안쪽에 구진이라고 표현하나요?
네.
이렇게 빡 올라오는 거?
맞습니다. 네, 구진 혹은 이제 부풀어 오르면 팽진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그게 나오는데. 어, 팽진. 네, 팽진처럼 나오고.
근데 이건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작은 것부터 뭐 손바닥 이상, 십 센티미터 이상의 넓적넓적한, 네, 그런 커다란 두드러기가 생기기도 하고요.
오, 이런, 어.
두드러기 종류에 따라서 뭐 운동하면 심부 체온이 상승해 생기는 콜린성 두드러기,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작고 붉게 생기기도 하는데요.
음. 콜린성. 음.
사실 일반 저희가 말하는 특발성 만성 두드러기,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도 동일한 환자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고요.
어딘 작고 여기는 크고 막 이런 식으로 막 나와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뭐 사이즈도 다양하고 부위도 여기저기 옮겨 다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예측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특히 호발되는 부위가 있어요?
없습니다.
아, 그래, 그게 없어요?
어디든 발생할 수 있는.
그렇죠.
그냥, 그냥 랜덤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눈꺼풀이나 입술 부종이 동반되는 경우를 저희가 혈관 부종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통 두드러기들이 경한 질환이다, 항히스타민제 먹으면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입술이나 눈이 붓는 혈관 부종 같은 경우에는 기도 점막까지 같이 부을 수가 있어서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한 질환으로 저희가 보기도 하거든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혈관 부종 있는 환자들한테는 혹시 그런 이벤트가 발생하면 꼭 응급실을 방문을 해야 된다. 왜냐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미리 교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 동생이 갑각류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거를 먹을 때마다 목 안에가 간질간질한 느낌이 있었는데 원래 그런 줄 알고 항상 <laughs> 먹었었던 적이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위험한 건가요?
목 안에가 단순히 간질간질하다기보다는요, 실제로 그래서 호흡곤란이 있다거나 아니면 어지러운 증상이 있다거나 그런 증상이 이제 동반이 되면 그것은 기도부종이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음식에 대한 두드러기는 주로는 급성 두드러기에 해당합니다.
네. 아, 아, 있다가 깔아앉고 하니까.
맞습니다.
이게 어릴 때부터 있다가 쭉 성인까지 지속되는 경우가 많나요? 아니면 삼십 대 후반, 사십 대에도 갑자기 두드러기가 딱 생길 수도 있나요?
다 맞는 말씀입니다.
헉, 그래요?
네, 어릴 때부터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어,
예.
청장년층에서 처음 생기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이제 노인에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예.
언제 생길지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진짜 또 궁금한 게 저처럼 또 급성 두드러기만 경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급성 두드러기가 있는 분들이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가 생길 확률도 좀 있는 건지 아니면 이건 또 별개의 etiology를 가지고 있는 건지.
급성 두드러기랑 만성 두드러기 기전을 저희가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음,
급성 두드러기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음식물이라든지 뭐 약물이라든지 그런 요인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항히스타민제나 약물 치료로 조절이 잘 되고요.
네네. 음,
만성 두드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만성 두드러기의 약 이십오 퍼센트는 물리적 두드러기라고 해서 콜린성 두드러기나 아니면 이제 피부를 긁거나 하면 생기는 묘기증이라든지 차가운 데 노출되면 생기는 한랭 두드러기, 물에 닿으면 생긴 수성 두드러기, 이런 것들은 이제 원인이 뚜렷하고 유발이 가능한 만성 유발성 두드러기에 해당이 되고요.
음. 네네. 모기증. 네.
나머지 대부분이 이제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라고 해서 이런 외부적 특별한 요인이 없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생겨서 육 주 이상 지속이 되지만 사실 경과 자체는 연 단위로 지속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기전상으로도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
다르고. 그런데 특발성 그 만성 두드러기가 워낙에 오래 지속되기도 하고 고통스럽잖아요.
음.
치료는 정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반응은 좀 있는지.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가이드라인 중에 아무래도 졸립지 않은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를 일 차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있고요.
음,
만약에 조절 잘 되지 않으면 한 네 배 정도까지 용량을 네, 증량을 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뭐 대배까지도 늘려요, 용량을요? 그럼 좀 졸릴 수도 있겠는데요. 안 졸린 약이어도.
물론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가 뇌에 작용해서 진정작용이 덜 하긴 한데요. 그래도 아주 예민한 분은 사실 조금 피곤하다
네네네. 그쵸, 그쵸. 네.
음.
라고 표현을 하고 계시고요.
음.
그래서 만약 그걸로만 되지 않으면 지금은 이제 새로 생물학적 제제가 나와서요.
음. 음.
오말리주맙이라고 하는 생물학적 제제를 그 다음 단계에서 항히스타민제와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음.
근데 만약 이렇게 하는데도 조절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사이클로스포린 같은 면역 조절제까지 네, 사용을 하게 되고,
아, 조절제까지 쓰는구나. 그런 경우에는 그냥 소견서 해가지고 대학병원으로 가서 한번 좀 진료를 보는 것도 다양한 치료 옵션이 있다는 걸 알면 좋겠네요.
사실 항히스타민제로 조절이 잘 되는 환자들 중에서도 치료 자체가 굉장히 길고 지겹다 보니까 좌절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우울을 느끼는 환자들도 많고요.
네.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정도 조절이 되지만 이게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를 쓰면서도 굉장히 피로감을 너무 많이 느끼거나 계속 졸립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두드러기는 안 올라오는데 이 약제를 복용한 치료 과정에서 너무 힘들다라고 호소를 하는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요.
음.
다음 단계 치료가 있다는 정보를 좀 알면 그런 환자들에게도 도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런데 교수님은 혹시 두드러기를 경험하거나 그러신 게 혹시 있어요?
네. 사실 제가 만성 두드러기로 저는 일 년 정도 됐고요.
언제 처음 생기셨어요?
작년에 처음 생겨서 지금은 굉장히 조절이 잘 되고 있고요.
어. 이런 만성 두드러기 환자분들 중에 이런 잘못된 치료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시거나 이런 환자분들을 좀 케어하거나 만났던 경험도 혹시 있으세요?
항히스타민제 복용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항히스타민제 복용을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환자분들은 그냥 두드러기가 올라왔을 때만 한 번씩 먹고 또 내려가면은 중단하고 이거를 반복하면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제 고통을 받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네. 아. 음.
혹은 이제 그냥 항히스타민제가 치료법이다라고 들었으니까 조절이 잘 되지 않아도 이것만 쓰면 되겠구나라고 그냥 그걸 붙들고 계속해서 오랜 유병기간 동안 또 고통을 받고 조절이 잘 안 되는데도 참고 계신 환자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음. 항히스타민제도 두드러기에 대해 쓸 때도 증상이 없을 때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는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어, 맞습니다. 네.
교수님이 임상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대학병원에서 또 두드러기 환자분들을 많이 보실 텐데, 그래도 요즘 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알려져서 환자분들이 두드러기 한 육 주 이상 되면 방문하는 분위기인지, 굉장히 좀 오랫동안 잘 모르고 계시다가 만성화된 상태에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은지.
네. 사실은 이제 삼 차 병원까지 두드러기로 간다라는 것에 대해서 환자분들도 그렇고 주변 시각도 그렇고 뭐 두드러기 같은 거 약국에서 약만 사 먹으면 되지 않니?
음.
이걸 대학병원까지 왜 가?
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음.
저희 병원 오는 분들도 유병기간을 물어보면 삼 년 됐다, 뭐 십 년 됐다, 팔 년 됐다 이런 분들 굉장히 다양하게 계시고요. 그 다음 단계들의 치료가 있는 줄 몰랐다, 안 졸린 항히스타민제로 치료가 가능한지 몰랐다, 그리고 생물학적 제제가 나온 줄 몰랐다. 네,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서 만성 두드러기가 특발성이 많기는 하지만 또 일부에서는 자가면역 질환이 동반된 환자들에게서 이차적으로 만성 두드러기가 동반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아.
대표적인 게 이제 자가면역 갑상선 질환 같은 경우에 한 뭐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에서는 동반이 될 수가 있어서 저희가 처음에 오면 이제 그런 질환에 대한 스크리닝도 같이 하거든요.
오. 오. 네.
그래서 이게 기저의 다른 문제 때문이 아니라 정말 특발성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평가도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교수님 현장에서 또 환자분들을 많이 보시는데 사실 저희가 접하는 건 대부분 가벼운 두드러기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고통을 사실 우리가 잘 모르고 두드러기 가지고 그러냐 뭐 이렇게 또 잘 이해 못 해주실 것 같거든요.
음. 경증으로 생각할
네,
예.
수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네.
진료실에서 심한 두드러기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좀 고통을 호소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일단 환자가 처음에 진료실에 들어올 때 너무 힘들었다, 정말 죽을 것 같았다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음.
그리고 만성 두드러기가 뭔가 근치적으로 싹 뿌리가 뽑힌 느낌이 아니라 잘 조절되고 있지만 계속 약을 끊지 못하고 쓰면서 조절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깨 위에 아기 귀신 같다, 사람을 정말 미치게 만드는 병이다.
어, 아기, 아기 귀신이요? 아, 떨쳐내고 싶은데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 표현을 쓰신
미치게 만드는.
그리고 또 언제 나타날지 모르고
거네요. 근데 아마 그런 특발성 만성 두드러기도 완치 이런 개념이 있는 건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들이 궁금해하는 게 오 년, 십 년이 됐는데 그러면 평생 가는 질환인가요?
음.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평생 가는 질환은 아닙니다. 다만 또 아쉬운 부분은 언제쯤 좋아질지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아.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꾸준한 치료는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음.
그럼 이 급성 두드러기는 비교적 빨리 사라지고 아무래도 이제 일상생활에 지장을 좀 덜 주는데, 교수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육 주 이상의 이런 만성 두드러기는 유병률이 한 어느 정도 되나 싶어요.
저희가 한 이천십 년도 기준으로 해서 유병률이 한국에서 높은 편이긴 한데요.
음.
약 삼 퍼센트 이상,
어, 맞네요.
높네요.
네, 백 명 중 세 명이고 이게
어, 꽤 높네요, 진짜.
만성이요?
맞습니다. 이제 최근에 데이터들이 업데이트 돼야 되긴 하는데 계속해서 증가 추세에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특발성 두드러기의 원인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는 하지만 음.
음.
다양한 감염이라든지 아니면 만병의 원인이라고 하는 스트레스, 네,
그래.
음.
음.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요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진료실에서 제 환자분이 만성 두드러기가 있는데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두드러기가 좀 줄어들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좀 관련이 그래도 있을 수는 있는 거네요.
어, 굉장히 밀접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약물로 조절이 아주 잘 되던 환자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중간에 갑자기 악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거든요.
음. 예. 어... 교수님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아, 두드러기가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특히 만성 두드러기는. 그럼에도 이제 감이 안 잡히는 분들을 위해서 이 정도 심각도가 있다. 비교할 만한 다른 질환들이 좀 있을까요?
저희가 보통 아는 게 뭐 아토피라든지.
음.
중증 만성 두드러기 같은 경우에는 중증 아토피 질환 환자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삶의 질의 저하를 호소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증 건선 환자보다도 오히려 중증 두드러기 환자에서 우울이라든지 불안, 수면장애 점수가 더 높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토피와 건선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중증 관상동맥 질환 환자가 수술을 앞두고 받는 스트레스와 비슷한 정도라는 그런 보고를 한 적도 있습니다.
음, 음. 어휴. 더 좋은 치료가 앞으로 더 나오겠죠?
저도 기대를 하고 있고 현재 임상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
예.
네.
네, 저도 함께 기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질환이라는 걸 이번 시간을 통해 저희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이런 고통을 겪으시는 분들이 더 나은 치료들이 있다는 거를 아시고 필요하다면 대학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셔가지고 그 고통을 덜어낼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세계 두드러기의 날을 맞아가지고 사실 이런 콘텐츠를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건강 형성 앱이죠. 챌린저스에서 이런 두드러기 환자분 관련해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서 그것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경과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맨날 보다 보면은 헷갈려요. 병원에서도 뭐 있으면은 그려놓거든요, 주변을. 왜냐면 이게 조금씩 변하면은 우리가 모르니까 이걸 좀 기록을 해놓는 건데, 마찬가지로 두드러기도 생활이라든지 두드러기의 행태를 관찰하는 게 중요해서 시월 일일 세계 두드러기 날과 챌린저스 앱을 통해서 일주일간 증상을 추적하고 패턴을 기록해서 습관 형성하는 이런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칠 일간의 두드러기 관찰일기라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만성 두드러기의 어떤 정확한 진단과 치료로 이어질 수 있도록 활용할 예정이고요. 이를 통해 만성 두드러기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증상이 예측 불가능하게 생겼다 사라지기 때문에 평소에 환자 스스로가 내 몸의 상태를 관심 있게 살펴보는 게 정말 중요해서 이런 좀 캠페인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을 한번 보신 헬프님들은 일단 육 주 이상의 두드러기 증상이 있으면 만성 두드러기를 제가 봤을 때는 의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두드러기가 중증 혹은 만성화되지 않도록 전문의와 꼭 상담을 하시고 적극적이고 신속한 어떤 진단, 평가, 치료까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은 만성 두드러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좀 볼 것 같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또 환우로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지 좀 궁금해서요.
두드러기라는 것 자체를 이제 주변에, 뭐 회사에, 학교에, 심지어 가족들까지도 굉장히 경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게 얼마나 힘든 질환이고 굉장히 지루한 치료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빨리 삼 차 병원이나 아니면 인근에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꼭 제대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아마 많은 두드러기 환자분들이 더 가깝게 느끼면서 공감하실 것 같아요. 오늘 콘텐츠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